여러분, 이번 선거는 정당 싸움이 아닙니다. 이건 체제의 싸움입니다. 국민의힘이냐 민주당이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냐 포퓰리즘 민주주의냐의 싸움입니다. 왜 이 선거가 마지막 기회인가? 지금 대한민국은 기로에 섰습니다. 헌법 1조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그냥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전체주의로 갈 것인가? 논산, 계룡, 금산, 왜 중요한가? 충남은 대한민국의 중심입니다. 논산은 군사도시, 계룡은 국방의 심장, 금산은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곳. 이곳이 무너지면 보수의 중부권 방어선이 무너집니다. 여러분이 이기지 못하면 이 나라의 자유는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싸워야 하는가? 둘째, 무엇을 말해야 하는가? 셋째, 어떻게 30초 안에 유권자를 설득하는가? 이 교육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달라집니다. 보수가 뭡니까? 많은 후보님들이 나는 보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보수가 뭔지 설명 못합니다. <clears throat> 보수의 본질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보존. 좋은 것을 지킵니다. 헌법, 자유, 시장경제, 가족, 전통. 이게 보수입니다. 둘째, 책임. 보수는 너희 잘못이라고 남 탓 안 합니다. 내가 더 잘하겠다고 말합니다. 셋째, 점진적 변화. 급진적으로 세상을 뒤집으면 망합니다. 천천히 안정적으로 개선합니다. 그런데 왜 보수는 항상 집니까? 설명을 안 해서입니다. 진보는 매일 떠듭니다. 우리는 약자 편이다. 우리는 정의다. 우리는 민주주의다. 보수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경제성장, 안보. 안 됩니다. 보수도 명확하게 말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지킵니다. 우리는 책임지는 정치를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재산과 안전을 보호합니다.
왜 보수는 설명하지 않으면 지는가? 진보는 감정으로 움직입니다. 저 사람들은 나쁜 놈들이야. 재벌 편이야. 기득권이야. 보수는 논리로 움직입니다. 시장 경제가 더 효율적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유권자는 데이터 안 봅니다. 유권자는 느낌으로 투표합니다. 그래서 보수는 감정도 건드리고 논리도 줘야 합니다. 민주당은 여러분을 속입니다. 우리는 진실을 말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보수는 좋은 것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보수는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보수는 설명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설명하지 않으면 진보가 여러분을 규정합니다. 저 사람은 기득권이다. 저 사람은 부자 편이다. 절대 탄하지 마십시오.
왜 우리는 민주당을 반대합니까? 단순히 정당이 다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피해자 정치학으로 권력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피해자 정치학이 뭡니까? 우리는 피해자다. 너희는 가해자다. 이 구도를 계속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민주화 세력이다. 너희는 독재 세력이다. 우리는 서민이다. 너희는 재벌이다. 우리는 정의다. 너희는 적폐다. 이게 왜 위험한가? 첫째, 사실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지난 10년 중 7년을 집권했습니다. 민주당은 서민 편이 아닙니다. 부동산 폭등시켰습니다. 민주당은 정의가 아닙니다. 조국 사태 봤습니까? 둘째, 도덕 언어를 이용해서 권력을 정당화합니다. 우리는 정의니까 우리 말 안 들으면 너는 악이야. 이런 식입니다. 셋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뭐가 잘못되면 항상 남 탓입니다. 경제 망쳐놓고 이명박근혜 탓. 부동산 폭등시켜놓고 투기꾼 탓. 외교 망쳐놓고 미국 탓. 피해자는 책임이 없으니까요. 도덕 언어의 함정. 민주당은 항상 도덕적으로 포장합니다. 민주주의, 정의, 평등, 공정, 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들을 독점하려고 합니다. 민주주의는 곧 민주당, 정의는 우리 편, 민생은 우리가 챙기는 것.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말. 민주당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민주당은 위선입니다. 민주당은 정의가 아닙니다. 민주당은 내로남불입니다. 민주당은 서민 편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집값 올린 장본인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정체성 회피 문제. 헌법 1조를 아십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런데 헌법 전문을 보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자유를 지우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유가 들어가면 자기들이 하는 짓이 다 걸리기 때문입니다. 자유는 뭡니까? 개인의 자유, 재산권, 표현의 자유, 경제활동의 자유. 민주당은 이걸 다 규제합니다. 공정하게 나눠야지. 평등하게 해야지. 부자는 세금 더 내야지. 자유는 없고 통제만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민주주의라고만 말합니다. 민주주의만 있고 자유가 없으면 뭐가 됩니까? 전체주의입니다. 북한도 민주주의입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중국도 민주주의입니다. 인민민주주의. 민주주의라는 말만으로는 자유를 보장 못합니다. 여러분이 싸워야 하는 이유. 민주당을 그냥 두면 대한민국은 자유 없는 민주주의로 갑니다. 그건 더 이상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민주주의라는 말의 함정. 민주주의는 좋은 말입니다. 국민이 주인이니까요. 그런데 민주주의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포퓰리즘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최우선으로 합니다. 재산권 보장, 표현의 자유, 법치주의, 삼권 분립, 시장경제. 국가는 개인의 자유를 지켜주는 역할입니다. 포퓰리즘 민주주의. 다수의 이름으로 개인의 자유를 제한합니다. 부자 세금 더 걷어서 나눠주자. 기업 규제에서 서민 보호하자. 언론 통제에서 가짜뉴스 막자. 국가가 모든 걸 통제합니다. 왜 위험한가? 포퓰리즘 민주주의는 다수라는 이름으로 소수를 짓밟습니다. 국민이 원하니까 괜찮아. 민주적으로 결정했으니까 괜찮아. 아닙니다. 민주적으로 결정해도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면 안 됩니다. 예시. 100명 중 99명이 투표로 결정했습니다. 저 1명의 재산을 빼앗아서 99명이 나눠 갖자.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이건 폭력입니다. 자유 없는 민주주의의 위험. 역사를 보십시오. 히틀러도 민주적으로 선출됐습니다. 차베스도 민주적으로 선출됐습니다. 마두로도 민주적으로 선출됐습니다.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독재를 했습니다.
왜 자유가 중요한가? 자유가 없으면 재산을 빼앗깁니다. 말을 못합니다. 선택을 못합니다. 자유가 있어야 인간답게 삽니다. 민주당은 어느 쪽입니까? 민주당은 자유민주주의입니까? 포퓰리즘 민주주의입니까? 포퓰리즘입니다. 재벌 규제, 부자 증세, 언론 통제, 표현의 자유 제한. 다 자유를 억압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말. 민주당은 민주주의라고 하지만 자유는 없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킵니다. 자유 없는 민주주의는 독재입니다.
이제 우리 지역 얘기를 해봅시다. 논산, 계룡, 금산, 왜 민주당이 강합니까? 지역 정서를 이해해야 합니다. 논산, 군사도시의 자존심. 논산은 육군 훈련소가 있습니다. 계룡은 국방본부가 있습니다. 안보가 밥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안보를 뭐라고 합니까? 대화로 해결하자. 평화가 중요하다. 말은 좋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미사일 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도발하지 말라는 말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주민들은 압니다. 안보가 무너지면 우리 지역도 무너진다. 그런데 왜 민주당을 찍습니까? 그래도 민주당 아니요? 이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첫째, 습관입니다. 우리 아버지도 민주당 찍었고 나도 민주당 찍었고. 둘째, 정체성입니다. 민주당은 곧 서민이라는 이미지가 박혀 있습니다. 셋째, 국민의힘이 못 보여줬습니다. 국민의힘은 뭐 해줬어? 왜 쉽게 안 돌아서는가? 사람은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30년간 민주당 찍었는데 내가 틀렸어 라고 인정하려면 자존심 상합니다. 그래서 변명합니다. 국민의힘도 별로야. 다 거기서 거기야. 여러분이 해야 할 일. 자존심을 건드리지 마십시오. 민주당 찍은 게 잘못이에요 라고 하면 반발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십시오. 그동안 민주당이 잘한 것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달라야 합니다. 민주당이 변했습니다. 옛날 민주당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할 차례입니다.
금산, 전통과 혁신. 금산은 인삼으로 유명합니다. 전통 산업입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떠납니다. 일자리가 없으니까요. 여기서 민주당은 뭐라고 합니까? 정부가 지원하겠습니다. 예산 따오겠습니다. 지원금 정치입니다. 우리는 뭐라고 해야 합니까? 지원금은 일시적입니다. 일자리는 영구적입니다. 기업이 와야 일자리가 생깁니다. 규제를 풀어야 기업이 옵니다. 계룡, 국방의 심장. 계룡은 특수합니다. 군인 가족이 많습니다. 안보는 곧 생계. 북한이 위협하면 긴장합니다. 중국이 압박하면 불안합니다. 민주당은 안보를 약화시켰습니다. 사드 배치 때 중국 눈치 봤습니다. 북한 미사일 때 유감 표명만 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말. 안보는 협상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을 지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안보를 최우선으로 합니다.
이제 핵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대3 전략. 세 가지 축으로 유권자를 설득합니다. 첫째, 적개심. 상대를 거악으로 규정. 둘째, 신뢰. 나를 정직한 일꾼으로 각인. 셋째, 정당성. 이 싸움이 정의로운 싸움임을 증명. 첫 번째, 적개심. 상대를 거악으로 규정하는 법. 유권자는 누가 더 나쁜가로 투표합니다. A가 좋아서보다 B가 싫어서 투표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민주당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단순하게, 강력하게, 반복적으로. 잘못된 예시. 민주당의 경제정책은 비효율적이며 시장 원리를 왜곡하여. 아닙니다. 올바른 예시. 민주당은 집값 올린 장본인입니다. 잘못된 예시. 민주당의 대북정책은 안보 불안을 야기하며. 올바른 예시. 민주당은 북한 눈치만 봤습니다. 핵심 메시지 세 개만 반복하십시오. 첫째, 민주당은 집값 올렸습니다. 둘째, 민주당은 안보 약화시켰습니다. 셋째, 민주당은 내로남불입니다. 이 세 개를 150번 반복하십시오. 두 번째, 신뢰. 나를 정직한 일꾼으로 보이게 하는 법.
유권자는 정치인을 믿지 않습니다. 다 거짓말쟁이 아니야? 그래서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신뢰를 주는 3가지 요소. 첫째, 솔직함. 잘 모르겠으면 모른다고 하십시오. 실수했으면 인정하십시오. 잘못된 예시. 제가 당선되면 모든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올바른 예시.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구체성. 잘못된 예시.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올바른 예시. 소상공인 대출금리를 2% 낮추겠습니다. 숫자를 넣으십시오. 구체적일수록 신뢰가 생깁니다. 셋째, 공감. 주민들 말을 들으십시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여기서 뭐라고 하십니까? 잘못된 예시. 정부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예시. 저도 시장 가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먼저 공감하고 그 다음에 해결책을 말하십시오. 세 번째, 정당성. 싸움의 정당성 확보. 왜 싸우는가? 당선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이 지역을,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정당성을 보여주는 법. 첫째, 대의명분을 세우십시오. 잘못된 예시, 저를 뽑아주십시오. 올바른 예시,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둘째, 희생을 보여주십시오. 저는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희생하는 사람은 존경받습니다. 셋째, 일관성을 유지하십시오. 처음에 한 말과 나중에 한 말이 달라지면 신뢰가 무너집니다. 핵심 메시지는 절대 바꾸지 마십시오. 3대3 전략 정리. 첫째, 민주당은 거악. 둘째, 나는 정직한 일꾼. 셋째, 이 싸움은 정의로운 싸움. 이 3가지를 모든 메시지에 녹이십시오. 이제 실전입니다. 30초 안에 유권자를 설득해야 합니다. 왜 30초인가? 유권자는 긴 말 안 듣습니다. 길거리에서 만났을 때, 집 방문했을 때, 시장 갔을 때 30초가 전부입니다.
장광설 금지. 잘못된 예시. 저는 이 지역에서 태어나서 자랐고 부모님께서는 농사를 지으셨으며 저는 어릴 적부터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 자기소개 금지입니다. 유권자는 당신에게 관심 없습니다. 유권자는 나한테 뭐가 좋은데만 관심 있습니다. 30초 설득 공식. 첫째, 문제 제기. 5초. 요즘 물가 너무 오르죠? 둘째, 원인 규정. 10초. 민주당이 돈 풀어서 집값 올리고 물가 올렸습니다. 셋째, 해결책 플러스 행동 촉구. 15초. 제가 당선되면 소상공인 금리 지원하고 물가 잡겠습니다. 국민의힘 찍어주십시오. 예시 1. 물가. 요즘 장보기 무섭죠? 민주당이 돈 풀어서 물가 올렸습니다. 저는 소상공인 금리 내리고 유류세 인하 연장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땡땡땡입니다. 예시 2. 안보. 북한이 또 미사일 쐈죠? 민주당은 북한 눈치만 봤습니다. 저는 안보 강화하고 군인 처우 개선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땡땡땡입니다. 예시 3. 복지. 어르신들 교통비 부담 크시죠? 민주당은 말만 하고 실행 안 했습니다. 저는 65세 이상 교통비 50% 지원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땡땡땡입니다. 짧고 쉬운 말 플러스 표어. 잘못된 예시. 경제 활성화를 위한 소상공인 금융지원 정책. 올바른 예시. 가게 살리기. 표어 만드는 법. 첫째, 5글자 이내. 둘째, 누구나 이해. 셋째, 행동동사 포함. 땡땡땡 하기. 물가 잡기. 집값 잡기. 일자리 만들기. 안보 지키기. 반복 훈련. 거울 보고 30번 연습하십시오. 휴대폰으로 녹화해서 보십시오. 30초 안에 끝내십시오. 30초 넘어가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패션 우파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나 보수야 라고 말만 하고 실제로는 진보 따라하는 사람. 나도 복지하겠다. 나도 서민 편이다. 나도 공정하다. 이러면 집니다. 왜 그럴까요? 진보 흉내내면 진보 찍지 국민의힘 안 찍습니다. 차라리 진짜 찍지 가짜 왜 찍어? 여러분은 명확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지킵니다. 우리는 시장을 지킵니다. 우리는 안보를 지킵니다. 이게 보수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후보자의 역할. 여러분은 단순한 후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유민주주의의 파수꾼입니다.
논산, 계룡, 금산에서 여러분이 지지 않으면 충남이 무너지고, 충남이 무너지면 중부권이 무너지고, 중부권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선언문. 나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전사다. 나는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않는다. 나는 30초 안에 유권자를 설득한다. 나는 짧고 쉽게 말한다. 나는 패션우파가 아니다. 나는 반드시 이긴다. 마지막 당부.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십시오. 첫째, 왜 싸우는지 명확히 하십시오. 둘째, 무엇을 말할지 준비하십시오. 셋째, 30초 안에 설득하십시오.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